안녕하세요, 지니입니다. 오늘의 코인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XRP 가격 보셨죠? 지금 업비트 기준으로 지금 업비트 기준으로 삼천구십이 원까지 올라왔어요. 어제보다 일 점 구 퍼센트 정도, 오십팔 원 정도 오른 건데요. 그래서인지 어? 이제 좀 가나? 하고 살짝 설레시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 근데 이런 때가 사실 더 조심해야 되는 때인데요. 왜냐면 겉으로 보기엔 가격도 잘 오르고 분위기도 괜찮아 보여서 이제 불 붙는 건가 싶지만 뒤에서 나오는 뉴스나 차트 신호를 보면 조금 섬찟한 얘기들이 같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지금 XRP 이대로 가다 혹시 크게 무너질 수도 있는 상황 아닌가? 이 얘기를 차근차근 풀어볼 거예요. 괜히 나중에 아 그때 그 말 들을걸 하지 마시고 오늘 영상 끝까지 편하게 같이 한번 들어보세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특히 좋아요는 영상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되기 때문에 꼭 좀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지금 시장 상황부터 잠깐 같이 볼 건데요. 현재 삼천구십 원, 고가는 삼천백이십 원, 저가는 삼천이십오 원, 대략 백 원 범위 정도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죠. 그리고 거래량은 사천삼백만 XRP, 거래대금은 천삼백삼십삼억 정도예요. 평소보다 거래가 조금 더 활발해진 편이긴 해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오늘은 그래도 사겠다고 나선 사람이 조금 더 많았던 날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격도 사-, 살짝 위로 올라간 거고요. 근데 이런 게 마냥 좋은 신호만은 아니에요. 왜냐면 뒤에서 말씀드릴 뉴스나 차트 신호를 보면 겉으로는 괜찮은데 속으로는 좀 불안하다 이런 느낌이 있거든요. 지금 시장은 겉으로는 조용히 올라가는 것 같아도 속으로는 언제 크게 흔들릴지 모르는 조금은 위태로운 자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번엔 왜 시장이 이렇게 예민해져 있는지 조금 더 깊게 볼게요. 며칠 전에 일본의 에스비아이라는 회사에서 진짜 큰 움직임이 하나 나왔는데요. 이 에스비아이는 리플하고도 아주 오랫동안 전략적으로 파트너를 맺고 있는 엄청 큰 금융그룹이에요. 일본에서만 해도 수백 개 은행하고 연결돼 있고 디지털 결제 사업도 진짜 크게 하는 곳인데요. 근데 여기서 갑자기 삼억 이천만 XRP, 우리 돈으로 하면 무려 칠천억 원어치를 한 번에 지갑에서 다른 지갑으로 옮겼어요. 보통 이렇게 몇백억 원 단위도 아니고 수천억 원 규모 코인을 한꺼번에 지갑에서 옮긴다 하면 시장에선 어? 이거 왜 옮기지? 하고 바로 긴장하거든요. 그 이유가 뭐냐면 지갑을 옮겼다는 건 어디 거래소에 입금해서 곧바로 시장에 팔 수도 있다는 의심을 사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런 대규모 이체가 나오면 보통 투자자들은 일단 마음에서부터 쫄아들어요. 혹시 던지려고 준비하는 거 아니야? 조만간 가격 확 빼버리는 거 아니야? 이런 불안감이 순식간에 퍼지는 거죠. 그런데 하필 이게 시기가 딱 리플이 십억 개 XRP 잠금 해제 바로 직전이라서 더 민감하게 받아들여진 거예요. 리플은 매달 일정 물량을 에스크로에서 해제하잖아요. 이걸 두고도 이거 혹시 이번 달엔 조금이라도 더 많이 시장에 팔려는 거 아니야? 이런 의심이 같이 도는 거죠. 물론 아직까지는 이게 진짜 매도용으로 옮긴 건지 아니면 그냥 에스비아이 내부 재배치인지 아니면 다른 파트너 기관에 장기 물량 계약을 넘기려고 준비하는 건지 정확히는 아무도 몰라요. 근데 시장은 원래 사실이 뭐냐보다 불안감이 먼저 움직이는 곳이라 이런 뉴스가 뜨면 심리가 확 위축되죠. 그래서 조금만 가격이 흔들려도 에이 일단 팔고 보자 이런 식으로 심리가 더 예민하게 반응하는 거예요. 결국 지금 XRP 시장은 표면적으로는 가격이 올라가는데 속으로는 이렇게 조금만 찔러도 흔들릴 수 있는 불안 요소들이 깔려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이런 흐름들은 알겠는데 난 지금 뭘 해야 되지? 들어가야 돼, 기다려야 돼 하시는 분들 있죠? 지표도 있고 뉴스도 있는데 실제로 매수 매도는 누가 대신해 주는 것도 아니고 결국 내가 결정을 해야 되잖아요. 그게 참 어려운 거예요. 요즘같이 변동성 많은 시장에서 흔들리지 않으려면 판단할 수 있는 근거가 명확해야 되고요. 그러려면 기준이 있어야 돼요. 난 그런 기준이 없어서 판단하는 게 어렵다 하셨던 분들은 저희 공유방 들어오는 거 추천드릴게요. 저희가 운영하는 공유방에선 복잡한 차트랑 파생 데이터들 다 정리해서 이제 들어가도 되는지, 지금은 기다려야 될지 이걸 딱 핵심만 정리해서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냥 단순한 정보 전달이 아니라 지금 뭘 하면 좋은지, 어디에서 대응해야 손실을 줄일 수 있는지 그걸 매일매일 정리해서 드리는 거고요. 금전요구는 전혀 없고 무료로 운영되고 있기 때문에 이미 많은 분들이 함께하고 계세요. 필요하신 분들을 위해 영상 하단에 링크 걸어둘게요. 무료니까 부담 없이 들어오세요. 들어오시는 방법도 굉장히 간단한데요. 밑에 더보기 클릭하시면 자, 이렇게 파란색 링크가 두 개 나오는데요. 위에는 모바일 링크고 아래는 PC 링크예요. 모바일 링크 클릭하시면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되고요. PC 링크 같은 경우는 휴대폰 번호와 원하시는 코인 정보 입력 후 전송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돼요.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부담 없이 정보만 가져가셔도 되고요. 그 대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자, 그리고 또 하나, 요즘 투자자들이 더 긴장하게 만든 뉴스가 하나 더 있는데요. 그게 뭐냐면 해외에서 이름 좀 있는 차트 분석가가 엑스알피를 보고 지금 하락 삼각형 패턴이 진행 중이다, 이렇게 경고를 한 거예요. 이게 뭔 소리냐면 지금 XRP 가격을 계속 지켜보면 위쪽 꼭대기는 점점 더 낮아지고 있어요. 근데 아래쪽은 같은 가격에서 계속 받쳐주면서 버티고 있는 거예요. 그럼 이게 차트에서 흔히 말하는 하락 삼각형 모양이 나오거든요. 이 패턴은 위에서는 점점 압박이 들어오고 밑에서는 지지선 하나만 딱 버티고 있는 상태라서 이 지지선이 어느 순간 탁 하고 깨져버리면 거기서부터는 미끄럼틀 타듯이 훅 빠지는 경우가 진짜 많아요. 그리고 그 분석가는 이걸 보면서 지금 이 지지선 깨지면 엑스알피는 최대 칠십 퍼센트까지 폭락할 수도 있다, 이렇게까지 말했어요. 듣기만 해도 진짜 가슴 철렁하죠? 그리고 요즘 XRP 차트 보면 stochastic 알에스아이라는 지표도 있는데요. 계속 팔십 이상에서 불이 들어와 있어요. 보통 이 지표가 팔십 넘어가면 너무 급하게 올라서 좀 쉬어가야 할 자리, 이런 경고등이에요. 즉 지금은 위에서 계속 꾹꾹 눌러대고 있는 모양인데 차트 지표는 과열 상태라 조금만 충격 와도 쉽게 꺾일 수 있는 구조라는 거예요. 물론 이게 반대로 힘을 모아서 위로 뻥 하고 뚫고 나가면 그때는 또 한 번에 쭉 올라가 버릴 수도 있어요. 근데 문제는 이게 지금 정확히 갈림길에 서 있다는 거죠. 위로든 아래로든 한 번 움직이면 방향이 크게 터질 자리라 괜히 혼자 판단하다가 잘못 들어가면 진짜 크게 물릴 수도 있는 구간이에요. 자, 그래서 지금 상황 정리해보면 엑스알피는 겉으로 보기엔 어? 오늘도 한 이 퍼센트 정도 올랐네 싶지만 속을 들여다보면 하락 삼각형 지지선 위에 아슬아슬하게 올라와 있죠. 그리고 지금은 위로도 뚫릴 수도 있고 아래로도 미끄러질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자리인데요. 근데 보통 이런 자리는 혼자 보면 더 무섭고 헷갈려요. 지금 들어가야 되나? 아니면 좀 더 기다려야 되나? 판단하기가 진짜 어렵거든요. 괜히 이제 가겠지 하고 덜컥 들어갔다가 살짝만 꺾여도 이십, 삼십 퍼센트 훅 빠져서 속 터지고, 또 반대로 아 무서워서 못 들어가겠다 하고 가만히 있었는데 그때 갑자기 빵 치고 올라가면 또 그때 가서 아 왜 못 샀지? 이렇게 되죠. 이런 흐름 솔직히 우리가 실시간으로 이거 다 보고 판단하는 거 쉽지 않죠. 그래서 저희 공유방에서는 전문가들이 그걸 대신 다 정리해드리고 있어요. 지금 누가 사고 있는지, 어디까지 빠지면 기회인지, 올라갈 땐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까지 전문가들이 실시간으로 정리해서 바로바로 알려드리고 있고요. 공유방은 백 퍼센트 무료고요. 혼자 하다가 기회를 놓치셨거나 괜히 무서워서 못 들어가셨다면 이번엔 그냥 한번 공유방에서 흐름만 먼저 확인해 보세요. 복잡한 건 저희가 정리해서 정보 드릴 테니까요. 여러분은 그 정보 받아보시면서 수익만 챙겨가시면 됩니다. 공유방은 항상 열려 있어요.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링크로 들어오시면 되고요. 무료이기 때문에 이미 많은 분들 함께하고 계시니까요. 부담 없이 들어오시면 돼요. 들어오시는 방법도 굉장히 간단한데요. 밑에 더보기 클릭하시면 자 이렇게 파란색 링크가 두 개 나오는데요. 위에는 모바일 링크고 아래는 PC 링크예요. 모바일 링크 클릭하시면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되고요.
피씨 링크 같은 경우는 휴대폰 번호와 원하시는 코인 정보 입력 후 전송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돼요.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부담 없이 정보만 가져가셔도 되고요. 그 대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피씨 링크 같은 경우는 아래에 더보기 누르시면 파란색 링크가 있습니다. 클릭, 원하는 정보와 전화번호 남겨주시고 제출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공유방 링크를 드립니다. 공유방에 들어오시면 해외 뉴스의 핵심 요약, 차트 분석의 중요한 포인트, 현재 시장 심리를 어떻게 활용해야 하는지 이 모든 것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특히 초보 투자자분들이 가장 어려워하시는 차트 분석도 공유방에서 간단한 영상 강의나 실시간 도움을 받으면서 공부할 수 있어요. 혼자 하면 막막한 부분도 방에 들어오면 너무나 쉽게 이해되죠. 또한 궁금한 점을 물어보시면 바로바로 즉각적으로 답변을 받을 수 있고요. 무료 전자책과 실시간 강의 등으로 여러분의 투자 실력을 키워줍니다. 혼자서는 절대 얻을 수 없는 정보와 혜택을 바로 손에 넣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가장 중요한 건 시간과 수익입니다. 혼자서 헤매는 시간에 수익 놓치지 마시고 공유방에 입장하셔서 시간을 아끼고 더 효율적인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